자, 그리고 종목 얘기 더 나눠볼게요. 기관은 매수하고 외국인은 매도하는 종목 LG엔솔, LG화학 그리고 LG전자까지 같은 수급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네요.
네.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신저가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지금 30만 원에 우리가 공모가였는데 지금 여기 보면 43만 8천 원 신저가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
어제 장중에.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제가 LG에너지솔루션은 당분간 좀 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고평가돼 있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첫날 따상을 가지 못했잖아요. 60만 원이 따상인데 59만 8천 원을 찍고 나서부터 잠시 반등이 나오다가 그대로 다 주저앉았는데 지금도 저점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은 이게 그 흐름이 짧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저점을 파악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네.
그럼
우리는 40만 원 정도 빠질 때 보자고 하셨죠?
네, 그래서 지금 목표가가 지금 거의 우리 40만 원대까지 다 왔어요. 근데 저는 기술적인 반등이 임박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을 한번 언제 사볼까 지금 이제 째려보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아래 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한 45만 원에서 한 44만 원 사이에서 움직임을 보고 제가 LG 에너지 솔루션을 잡아서 한 10%나 15% 정도 수익을 날 수 있는 구간에서 한번 공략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기다려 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LG에너지솔루션, 이제 뭐 기술적 반등할 것 같다. 이제 우리가 사봐도 되는 충분한 가격이다. 그때 저희 공략주로 제시를 해주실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애청자분들은 지금 많이 빠져, 신저가니까 들어갈까? 이렇게 섣부르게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저희가 말씀드릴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LG화학도 짚어볼게요. 마찬가지로 기관은 매수하는데요. 외국인은 매도합니다. LG화학, LG전자 똑같죠?
네, LG 쪽은 지금 외국인들은 잘 건드리질 않아요. <laughs> 그래서 외국인들 특징이 뭐냐면 이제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에 꼭 이런 1등주만 건드리고 LG는 또 살짝 들어왔다가 LG이노텍도 지금 빠져나갔고요. LG화학은 다시 신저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저는 LG화학도 이제 그 50만 원대, 예, 50만 원대 정도에서 저점을 잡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고점은 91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 사상 최고가는 105만 원이니까 지금 그 56만 9천 원인가요?
네.
56만 9천 원 정도에 와 있는 거니, 아니 58만 9천 원이네요. 58만 9천 원에 와 있으니까 정확하게 지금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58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에서 저점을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확인이 필요하고요. 터닝하면 65만 원 정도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짧게 대응만 하시고 본격적인 매수는 역시 65만 원을 돌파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LG전자도 한번 보시면 LG전자는 이제 세 종목 중에는 좀 가장 흐름이 낮습니다. 그래도 지금 바닥을 확인하고 약간 터닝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LG전자는 지금 자동차 전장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로봇 얘기도 나왔었고요. 실적이 터닝하는 모습들도 나왔고, 또 휴대폰 사업 철수하고 나서 가전뿐만 아니라 이제 자동차 시장으로 진출한다, 이런 게 부각이 됐었잖아요.
네.
그래서 12만 원에서 13만 원 사이에서 바닥을 찍고 돌아선다면 저는 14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지 않느냐.
그렇죠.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을 얘기할 때는 역시 14만 원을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본격적인 매수 타이밍은 그때 가서 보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G엔솔, LG화학, LG전자까지 짚어봤습니다. 들국화님께서 LG엔솔 째려보고 계시다는 얘기시죠. <laughs> 일단은 지금 째려만 보고 계시고요. 근데 너무 눈 아프지 않게 살짝만 째려보시고 저희가 말씀드릴 때까지 좀 편안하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수님께서 저는 일편단심입니다. 증시라이브 제일 편하고 수익도 좋고요. 욕심 버리고 대표님 말씀만 잘 들으면 얘기를 주셨어요. 네, 진짜 현명하게 요즘 같은 장에서 저희 잘 따라오시면서 현명하게 수익 잘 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편단심으로 안정수님처럼 안정적으로 저희 방송 보시면 안정적인 수익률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